사옥 도가 올라가요, 근데요?
노래 따라 틀려요.
네.
예, 근데 진짜 뭐 애기야 같은 걸로는 사억을 못 하잖아요.
그쵸?
예. 근데 그 올라가는 노래도 잘 올리는 노래가 있고 잘 못 올리는 노래가 있어요.
형, 그, 그럼 한번, 한번 그 사옥 도 한번 찍어주시면 안 돼요?
그게 좀 기복이 좀 심해.
으아! 해서.
될까요 지금 목이?
그 약간, 어, 너무 끝까지 찍을 필요는 없고, 이제 어느 정도 높이까지만.
고음역 테스트는 안 돼요. 그 오 옥타브까지 올라가야 돼. 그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한번, 한번, 한번.
인가 부르는 거 팬 됐어요? 어, 정말 아시네.
아, 인가디 그, 들, 들었을까, 그거요?
예.
오우, 조금 이따 형 그것도 좀 불러주세요. 일단, 자, 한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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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올려보죠.
아,
자, 자, let's go.
아, <clears throat> 될까요?
오케이.
아, 아, 아. 아! 아.
또, 또 혹시 돌고래나 그, 그, 아니, 나 깜짝, 아, 나 진짜 소름 끼쳤어.
죄송합니다, 여러분.
지금 옆에서 듣는데 스피커 터, 터지는 줄 알았어. 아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이렇게가 올라간다고? 와. 어, 나 잠이 확 깨네.
좋았어.
어, 아, 형 그 데뷔를 돌고래로 하셨어요? 어, 아니, 와, 돌고래랑 데뷔, 어, 진짜 깜짝 놀랐다. 사람들 잠 다 깼어. 가끔 여러분들 그 이제 밤에, 어, 한번, 아! 한 번 더, 어, 예, 잠들 때, 어, 여기 돌고래인 줄 알아. 와, 짱이다. 어, 게스트 원희님이.